축제 치즈 콘서트를 시작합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사회를 맡은 전주 MBC 아나운서 이영래입니다. 반갑습니다. 일단 먼저 여러분이 콘서트를 즐길 준비가 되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콘서트 즐길 준비 됐습니까? 다시 한번 됐습니까? 임실 소리 질러! 아, 좋습니다. 이미 축제를 즐길 준비가 다 된 것 같습니다. 이 전국의 수많은 관광객분들이 바로 이곳 치즈 테마파크에 임실 치즈 테마파크를 찾아주셨습니다. 지난 8일 이 개막일에 역대급 인파가 몰렸다고 했는데 오늘도 정말 만만치 않은 것 같아요. 이 무대 앞에 쭉 앉아 계시고 저 언덕도 저렇게 이 돗자리 피고 저쪽 한번 봐보실까요? 돗자리 피고, 네, 안녕! <laughs> 좋습니다. 역대급 인파가 오늘도 몰렸습니다. 또 이 천만송이 국화와 함께하는 축제, 다양한 먹거리, 즐길거리와 함께하는 축제, 제11회 임실엔 축제와 여러분 함께하고 계십니다. 이 대한민국 최초의 치즈가 생산된 곳이죠. 이곳 임실에서 2025년 가을 많은 추억 남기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임실엔 치즈축제, 이 치즈 콘서트 역시 정말 역대급 라인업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첫 번째 초대 가수 소개해드려야겠죠. 여러분 준비됐나요? 팔색조 매력을 가진 멀티 엔터테이너, 퍼포먼스의 장인! 오늘은 팬분들이 주황색을 입고 오셨습니다. 김희재 씨를 소개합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